미국 전체가 들썩인 것처럼 아마 여기서 들썩들썩일 것 같은데 소개하겠습니다. 사천리 난가수, 그리고 더 중요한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출신인 가수 장구의 신, 여러분 박서진 군을 소개합니다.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아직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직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천이 고향인 가수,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토요일에 얼마나 할 일들이 없었으면 여기 다 모이셨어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여기저기 많은 지역을 다녀봐도 역시 지역만큼 박수 소리가 더 잘 나온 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박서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고 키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해 한 해 거듭할수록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실력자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쟁쟁한 실력인데, 제가 만약에 지금 이렇게 삼천포 아가씨 나, 가요제에 나왔다면 어, 입상도 못하고 예선에서 탈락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빨리 나오길 잘했지. 세상에 매도 맞는, 매도 빨리 맞는 게 낫다고 이게. <laughs> 아유, 어쨌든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제 노래 밀어밀어 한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 힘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참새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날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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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들 때까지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
힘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참새마저 무시하는 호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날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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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질 때까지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질 때까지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앵콜? 앵콜 하셨어요? 다시 한 번 더 앵콜! 감사합니다. 그럼 그럴 줄 알고 앵콜곡 당연히 준비해 왔어요. <laughs> 그러면 한 곡 한 곡 들려드린 것보다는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들려드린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메들리로 준비했는데, 만약에 신나시는 분들은 나오셔서 춤을 추셔도 돼요. 보니까 나오고 싶은데 엉덩이는 들락달락거리고 <laughs> 그런 분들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신나게 갈 텐데, 흔드실 분들은 흔드시고 만약에 흔들기 부끄러운 분들은 큰 소리로 박수를 쳐주시거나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신 분에게는 사천시장님께서 준비한 한샘 가구에서 최고급 원목으로 제작한 이쑤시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주저 마시고 같이 즐겨주실래요? 갑시다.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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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손머리 위로 박수 치시면서 좋다. 버들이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말을 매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리를 꿈의 어리를 삼천포 찾아가더라. 좋구나. 자, 자. 이절 흐르는 주말이 동서라는 피리 부는 나그네야 봄이 왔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붙잡고 길을 물어 물에 비치는 물에 비치는 사천 찾아가더라. 자, 자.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떠날 줄 모르고 서쪽 가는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같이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더 큰 소리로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두 번이나 사람이 혼자 나도 나의 열여덟 이름은 순이. 자, 다같이 아랫배 흔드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청춘을 돌려라. 청춘을 돌려라. 젊음을 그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는 다 청춘아 불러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앵콜이에요? 아이고, 앵콜. 세상에 이십오 년 살면서 머리 털라고 처음으로 앵콜 받아봤어요. <laughs> 그러면 앵콜곡 할 텐데 앵콜곡으로 더 시... 아이고 세상에 누나 한잔 하셨나봐요. 아이고 기분이 좋네. 어, 한잔 안 하면 여기 올 수가 없어. 아이고, 저희 건강 챙겨가지고 진짜 사람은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일 인당 소주 한 열다섯 병이고 맥주는 한 서른 병이 딱 적당하다는 너무 이상한 드시지 마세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신나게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아리 쓸쓸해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추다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고마춤 열고 아추다리 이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한 번 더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아랫배 힘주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아리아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다 주막집을 짓고 정빈이 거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못 넘어간다. 감사합니다.
우! 살짝 갖도록 하겠습니다. 송도근 시장님을 모시고 사천시 홍보대사 위촉과 그리고 대상 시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홍보대사 시상과 어, 대상만을 남겨놓고 있는데 시장님, 그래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그럼 바로 홍보대사 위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천시 홍보대사로 위촉되는 두 분이 계십니다. 은방울 자매 오숙남님과 사천 출신 가수 박서진 군 두 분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먼저 네, 오숙남님께 위촉패를 전달하겠습니다.
위촉패 서울특별시 도봉구 덕흥로 오십구 길 성원맨션 사백삼 호 가수 오숙남 은방울 자매 일원입니다. 기아를 사천시 문화예술 분야를 널리 알리고 홍보하는 사천시 문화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일 사천시장 송도근.
위촉패 사천시 서리길 삼십팔 다시 육 서동 대룡아파트 구백사 호 가수 박서진. 기하를 사천시 문화예술 분야를 널리 알리고 홍보하는 사천시 문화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일 사천시장 송도근.
자, 사천시 홍보대사로 위촉받은 두 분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두 분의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졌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사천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어김없이 저녁 시간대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본선 무대를 빛내주셨던, 전국에서 찾아주셨던 모든 참가자분들과 임기현 대장님을 비롯해서 시장님, 그리고 오늘 심사를 봐주셨던 두 분의 심사위원까지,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협찬을 많이 해주셨던 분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자, 마지막 기념 촬영을 하는 것으로 제구의 사천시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여기서 인사를 드립니다만, 내일도 가요제 일환인 특별 무대가 이어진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늦은 밤 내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삼십 대 일의 경쟁력을 뚫고 본선까지 올라와 주셨던 아홉 분의 참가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